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나가죠. 자, 십이 번은 사류위험물인 요 아세트알데히드 씨에이치 쓰리, 예, 씨에이치오죠. 요건 사류위험물에, 예, 특수인화물에 해당되는 물질이죠. 그래서 물음 일 번은 옥외 저장 탱크, 즉 압력 탱크 외의 탱크에 저장할 경우에 저장 유지 온도, 이건 십오 도씨 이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옥외 저장 탱크, 옥내 저장 탱크, 지하 저장 탱크의 요 저장 유지 온도는요, 압력 탱크 외의 탱크는 산화 프로필렌하고 디에틸에테르는 삼십 도씨 이하, 지금 문제에 나온 여기 아세트알데히드 이놈은 십오 도씨 이하죠. 그래서 요 답은 십오 도씨 이하가 되죠. 그다음에 여기 압력 탱크에 저장할 경우에는 요 아세트알데히드하고 디에틸에테르 사십 도씨 이하, 그 다음에 이동 저장 탱크의 저장 유지 온도 아세트알데히드하고 디에틸에테르, 보냉장치가 있는 경우에는 B점 이하, 보냉장치가 없는 경우에는 사십 도씨 이하죠. 그래서 여러분 요거 구분해서 여러분 요거 암기를 좀 해놓으셔야 되는 내용. 자, 물음 이 번은 위험도를 갖다 계산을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위험도는 연소 상한하고 연소 하한의 차이를 연소 하한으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지금 사 점 일이 이게 연소 하한 값이고 오십칠이 연소 상한 값이죠. 그래서 상한 오십칠에서 사 점 일을 뺀 거죠. 이놈을 하한값 사 점 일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십이 점 구가 바로 위험도가 되는 거죠. 이건 여러분이 암기를 해야 되는 내용이에요. 물음 삼 번은 아세트알데히드가 공기 중에서 산화할 경우, 자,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오가 산화라는 것은 산소하고 반응을 하는 거죠. 요거 반응하면 씨에이치 쓰리, 산소가 하나 일로 들어가니까 씨오오에이치가 되죠. 요게 두 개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 돼야 산소의 개수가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일 없애주기 위해서 다 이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 일, 여기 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반응식 완결해주면 되는 거고요. 생성되는 여기 물질명을 갖다 쓰라고 되어 있죠. 이게 바로 뭐예요? 초산이라고 하는 거죠. 또는 아세트산. 예, 명칭 여러분이 써주시면 되는 거죠. 다음 십삼 번 가죠.
자, 십삼 번은 위험물의 유별 저장 취급 기준인데 지금 공통 기준이라는 거죠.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예요. 자, 물 일 번에 보면 여기 충격, 마찰이라고 나왔죠. 이런 걸 피해야 되는 것은 몇 류예요? 충격이 가하면 폭발하는 거, 오류 위험물이죠. 그래서 일 번에는 제오류 위험물. 다음에 이 번에는 분해를 촉진하는 물품과의 접근 가열 피해야 되는 거. 이건 일류 아니면 예, 육류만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가연물의 접촉, 혼합 이럴 경우에는 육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일류 위험물은요, 여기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이라는 그 용어가 나와요. 그 다음에 삼 번은 요 증기 발생 억제죠. 요건 그 사류 위험물이 인화성 액체죠. 그래서 요 삼 번에는 사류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위험물의 유별 저장 취급의 요 공통 기준은 읽어보시면 되는데, 요 일류 위험물은 분해를 촉진하는 물품과의 접근, 가열, 충격, 마찰 피하는 한편 여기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이라는 용어가 나오죠. 그러면 여러분 일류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고요. 이류는 여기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이 나오니까 이류라는 걸 쉽게 여러분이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삼류는 여기 금수성 물질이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이 삼류 위험물 쉽게 여러분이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사류는 여기 증기 발생 억제라는 거. 그래서 요거 사류 위험물. 자, 오류 위험물은 충격하고 마찰 나오면 오류 위험물. 그냥 분해를 촉진하는 물품 나오면 육류 위험물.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쉽게 여러분이 정답에 접근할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십사 번. 품명하고 여기 지정 수량을 쓰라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은 케이아이오쓰리. 자, 이 번은 에이지엔오쓰리죠. 그 다음에 케이엠엔오포. 자, 요걸 우리가 요드산 칼륨이죠. 요놈은 이게 질산에서 치환된 거니까 요걸 요드, 어, 요드와 질, 은이 되는 거죠. 어, 질산은이 되는 거죠. 질산은. 요놈은 과망간산, 예, 칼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정수량을 쓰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인류위험물은 아염소산염류, 염소산염류, 과염소산염류, 무기과산화물이죠. 그 다음에 부진료죠. 브롬산염류, 질산염류, 요드산염류, 과망간산염류, 중크롬산염류죠. 자, 지정수량은 일호천이죠. 그래서 요거 백 킬로그램, 그럼 오백 킬로그램, 예, 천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자, 위험등급은 요게 일 등급, 이 등급, 요게 삼 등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요드산 칼륨은 요드산 염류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정수량은 오십 킬로그램. 어, 아, 일호천이 아니고 오월 삼십일일이죠. 제가 착각했네요. 이류하고 이건 오월 삼십일일에서 오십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예, 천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요드산 염류는 지정수량이 예, 삼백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 질산은은 질산염류죠. 그래서 질산염류 지정수량 예, 삼백 킬로그램. 삼 번은 요게 과망간산 칼륨이죠. 그래서 과망간산 염류 여기에 해당이 되니까 지정수량은 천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인류위험물은 오월 삼십일일을 여러분이 기억하면 잊어먹지 않겠죠. 다음 십오 번 가죠. 자, 십오 번은 옥내 저장소의 이 건축물에 대한 내용을 보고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자, 물음 일 번은 옥내 저장소의 요 소요 단위 계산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이 옥내 요 저장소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저장소는 내화 구조하고 비내화 구조죠. 그래서 요 내화 구조는 백오십 제곱미터를 일 소요 단위로 하고 비내화는 요 절반이죠. 칠십오 제곱미터를 우리가 일 소요 단위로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연면적이 백오십 제곱이죠. 그 외벽이 내화 구조예요. 그러면 그대로 백오십을 백오십으로 나누면 예, 일 단위가 되는 거죠. 소요 단위가. 그래서 여러분 일 단위. 다음 물음 이 번은 위험물의 지정수량의, 어, 위험물 저장할 경우 소요 단위였는데, 위험물은 위험물의 이 소요 단위는 지정수량의 몇 배예요? 지정수량의 열 배를 일 소요 단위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에탄올 천 리터죠. 자, 그러면 에탄올은 지정수량이 얼마예요? 알코올류니까 네, 사백 리터죠. 요거의 열 배가 일 소요 단위가 되는 거죠. 자, 등유는 천오백 리터죠. 자, 등유는 이석유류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석유류에 해당이 되는 것은 오, 이, 사. 지금 등유가 천오백 리터죠. 그래서 이 등유는 이석유류니까 지정수량이 천 리터죠. 그래서 위험물은 지정수량의 열 배니까 십으로 다시 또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 동식물 유류 이만 리터죠. 그래서 동식물 유류의 지정수량은 만 리터. 소요 단위는 위험물이니까 열 배로 또 나눠줘야 되는 거죠. 자, 특수인화물 오백 리터죠. 그래서 저장수량 오백 리터를 지정수량 오십 리터로 나눠주고 다시 또 열 배로 나눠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위험물의 소요 단위 계산하면 일 점 육 단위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교재에 그 해설에 보시면은 소요 단위 계산 방법 있죠. 여기 보면 제조소나 요 취급소일 경우에 외벽이 내화 구조는 백 제곱미터를 일 소요 단위, 내화 구조가 아닌 거 비내화 구조죠. 이럴 경우에는 오십 제곱미터를 일 소요 단위. 저장소죠. 내화 구조 백오십 제곱미터 일 소요 단위, 비내화 구조 칠십오 제곱을 일 소요 단위. 위험물은 지정수량의 열 배를 일 소요 단위로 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죠. 그 다음에 십육 번 가죠. 자, 십육 번은 비수용성을 갖다 골라라, 골라내라는 거죠. 자, 일 번에 보면 여기 이황화탄소 씨에스 투죠. 그래서 요 이황화탄소는 물에 안 녹기 때문에 수조에 보관하는 거죠. 그래서 요 이황화탄소는 비수용성이죠. 씨에스 투. 그 다음에 요 아세트알데히드는 물에 용해가 돼요. 그 다음에 아세톤은 물에 아주 잘 녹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스티렌, 요놈은 물에 안 녹는 물질이죠.
비수용성. 그 다음에 오 번 클로로벤젠. 그래서 클로로벤젠은 요 벤젠에서 수소 하나가 염소로 치환된 거, 요걸 우리가 클로로벤젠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 비수용성은 요 클로로벤젠, 그 다음에 요 스티렌, 예, 이황화탄소가 비수용성이 되는 거죠. 다음 십칠 번으로 가죠. 자, 십칠 번은 인화점 측정 방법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인화점 그 측정 시험 보면은 일기압 무풍, 이건 다 공통이죠. 요거 가지고는 알아낼 수가 없는 거고. 자, 일 번에 보면 여기 이 그램, 시료물품 이 그램 있죠? 요놈을 시료컵에 넣고 즉시 뚜껑을 닫는다고 그랬죠. 요 즉시, 신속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우리가 신속평형법이라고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 번은 여기 뚜껑을 덮을 것 했죠. 즉 밀폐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시험물품 오십 세제곱미터 요 두 가지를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이게 바로 태그 밀폐식. 그다음에 삼 번은 시료컵의 요 표선, 표선이라는 것은 이렇게 표시한 선을 갖다가 우리가 표선이라고 그래요. 표시한 그 선까지 시험 물품 채우고, 여기 직경이 이건 다 공통이 되는 거고, 시료컵의 요 표선까지 시험 물품을 채우고, 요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요게 클리브랜드 개방컵이라는 거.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암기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이 전체는 암기를 못 하더라도 즉시란 말이 나오면 요게 신속평형법, 시험 물품 오십 세제곱미터하고 뚜껑을 덮을 거다면은 요거는 태그 밀폐식, 시료컵에요 표선까지 시험 물품 채우고 하면은 요건 예, 클리, 어, 클리브랜드 개방컵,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를 좀 해 놓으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십팔 번은 제일 종 판매 취급소에서 요 배합실의 그 기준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자, 배합실의 그 바닥 면적은 육 제곱미터 이상, 예, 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내화 구조 또는 예, 불연재료의 벽으로 해야 되죠.
그다음에 적당한 경사를 두고 예, 집유 설비 설치해야 되고, 자동 폐쇄지게 요 갑종 방화문 설치, 그다음에 문턱의 높이는 영 점 일 미터 이상이죠. 그래서 요 배합실 설치 기준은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되죠. 다음 십구 번 가죠. 자, 십구 번은 자체 소방, 제가 아니고 체죠. 요 자체 소방대에 대한 그 기준인데 알맞는 답을 쓰는 거죠. 자, 자체 소방대를 두어야 하는 경우를 보기에서 골라 쓰라는 거죠. 이 자체 소방대를 두어야 되는 그 제조소 등은요, 제사류염물 있죠. 삼천 배 이상 그 저장하는, 아, 삼천 배 이상을 갖다가 취급하는 제조소하고 요 일반 취급소죠. 그 다음에 제사류염물 마찬가지로 요 사류염물인데 오십만 배 이하, 오십만 배 이상 오 개 탱크 저장소죠. 요 두 가지가 자체 소방대를 그 두어야 하는 사업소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염소산 염류는 요건 인류염물이죠. 그러니까 해당이 없는 거예요. 요거 인류니까. 여기 염소산 염류 해당 없죠. 자, 특수인화물 이백오십 킬로리터죠. 자, 킬로리터니까 십의 삼승으로 해주면 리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특수인화물은 지정수량이 오십 리터죠. 그래서 요걸 나눠주면 얼마가 나오느냐면, 예, 오천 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정수량 사류염물 삼천 배 이상을 갖다가 취급하는 제조소에 해당이 되는 거죠. 요놈은 자체 소방대를 두어야 하는 사업소죠. 그다음에 사 번에 보면 여기는 특수인화물 사류염물 맞죠. 근데 여기는 취급하는 게 아니고 그냥 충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긴 충전은 해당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자체 소방대를 두어야 하는 요 사업소는 요 삼 번만 해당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물음 이 번은 화학 소방자동차 한 대당 필요한 소방대원은 예, 다섯 명이죠.
그래서 요 자체 소방대 한 대를 두면은 필요한 그 인원이 다섯 명이죠. 소방대원. 두 대일 경우에는 한 대가 늘어났으니까 열 명. 세 대일 경우에는 예, 열다섯 명. 네 대일 경우에는 이십 명이 필요한 거죠. 자체 소방대원. 다음 물음 삼 번은 틀린 곳을 갖다 골라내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요 삼 번 보면은 수용액의 요 방사 능력은 매분 삼천이 아니고 이거 이천 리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다 암기하기는 어려우니까 이런 건 답만 여러분이 암기하세요. 그래서 자체 소방대를 그 두지 아니한 관계인 벌칙이죠. 요거는 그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아니면 천만 원 이하의 그 벌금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자체 소방대를 두어야 되는 요 사업소 있죠. 삼천 배 이상 사류위험물 취급하는 요 제조소나 일반 취급소, 그다음에 오십만 배 이상 사류위험물 저장하는 오 개 탱크 저장소죠. 그다음에 요 자체 소방대를 두는 화학 소방자동차하고 인원이죠. 그래서 지정수량 십이만 배, 여기는 한 대, 소방대원은 다섯 명, 그다음에 여기 십이만 배 이상 이십사만 배 미만이죠. 여긴 두 대, 그래서 십 인. 그다음에 이십사만 배 이상 사십팔만 배 미만 세 대 십오 인. 그다음에 사십팔만 배 이상 여기는 네 대에 이십 명. 꼭 이거 여러분이 암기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이십 번 가죠. 자, 이십 번은 이 옥외 저장 탱크에다가 요 방유제를 갖다 설치한 거죠. 그래서 물음 일 번은 요 가탱크의 최대 용량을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요 탱크의 용량은요, 요건 내용적에서 이 공간 용적을 빼준 거죠. 그래서 이 공간 용적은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이하죠. 즉 내용적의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이하예요. 저는 가탱크의 탱크의 그 용량 계산해라고 그랬으니까 가탱크는 내용적이 오천만 리터죠.
그래서 요 가탱크의 내용적이 지금 오천만 리터예요. 자, 그럼 공간 용적은 내용적 오천만 리터에 최소가 백분의 오죠. 오 퍼센트. 요걸 빼주면 이게 바로 탱크의 그 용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사천칠백오십만 리터가 답이 되는 거죠. 즉 여기 오천만 리터가 요게 바로 내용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천만 리터에다가 백분의 오, 영 점 영오를 곱하면 요게 바로 공간 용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탱크의 그 용량은 내용적에서 예, 공간 용적을 빼준 게 되는 거죠. 다음 물음 이 번은 방유제의 그 용량을 계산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탱크가 하나만 있으면 탱크 용량의 백십 퍼센트고요. 탱크가 이렇게 두 개 이상이면 최대 탱크 용량의 백십 퍼센트 이상이죠. 자, 그럼 최대 탱크가 내용적이 일억 이천만 리터죠. 자, 공간 용적은 내용적의 십 퍼센트를 적용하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나 탱크의 요 용량은 내용적이 일억 이천만이죠. 여기서 공간 용적 일억 이천만 곱하기 백분의 십을 적용하라고 그랬죠. 십 퍼센트. 요걸 빼주면 용량이 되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 일억 팔백만이 되는 거죠. 요놈이 바로 탱크의 그 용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방유제의 용량은 최대 탱크 용량의 백십 퍼센트죠. 그래서 여기 탱크의 용량에다가 백십 퍼센트, 일 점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일억 천팔백팔십만 리터가 되는 거죠. 요게 바로 예, 방유제의 용량이 되는 거죠. 물음 삼 번은 요 다에 설치한 명칭을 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간막이 뚝이죠. 그래서 이 간막이 뚝은 방유제보다 한 영 점 이 미터 낮게 설치가 돼야 되죠.
그래서 요 탱크의 그 용량은요, 탱크의 내용적에서 요 공간 용적을 빼주는데, 공간 용적은 최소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이하죠. 그다음에 요 방유제 용량은 탱크가 하나일 경우에는 탱크 용량의 백십 퍼센트 이상, 탱크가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최대 탱크 용량의 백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 그 다음에 요 간막이 뚝 설치는 용량이 천만 리터 이상인 오 개 저장 탱크에 설치하는 거죠. 그래서 요 간막이 뚝의 높이는 영 점 삼 미터 이상으로 하되 방유제의 그 높이보다 영 점 이 미터 이상 낮게 설치하죠. 그 다음에 간막이 뚝의 용량은 탱크 용량의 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